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포르쉐 카레라 4S입니다. 2017년식이며 43,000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블루 컬러로 wrapping이 되어 있으며 출고 색상은 화이트입니다. 선루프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었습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핸들입니다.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3,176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블랙박스와 ECM 룸미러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